안녕하세요.
띵띵띵띵. 어?
아마 귀칼 모드 마지막 날.
안 돼.
하지만 이제 모든 걸 다 했다.
싫어.
나 체력도 몇 칸이야 이거.
태경
8칸.
여기 무잔피.
그냥 체력이 와 말이 안 돼.
안 돼.
그래서
귀칼이 끝나.
모든 거를 다 해버렸고요. 잠깐만, PVP 명령어를 찾아볼까?
뭐야? 무잔. 낮이어서 죽어버렸다 그냥.
아이고, 무자는 참 약하구만, 약해.
태양에 그냥 녹아버렸다.
PVP true. 오! 덤벼라 쁘허. 귀살대의 원수.
냠냠냠냠냠. 네? 너가 귀살대의 원수지.
귀살대의 원수 쁘허! 아! 어?
아! <laughs>
뭐야? 체력 반 칸밖에 안 달았는데?
너무 강해요, 태경님. 아! 저 그냥 죽여버리시는 거예요? 살려주지 않고?
이런 거구만. 라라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!
가까이 오지 마세요. 지금 저 반전 모드라서 자동 공격이에요.
아, 그래요? 알았어. 아! 내가 떨어진데 왜 붙어요?
평타로만 싸울게. 오, 좀 센데 그거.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.
<laughs>
에라이 왜 이렇게 촐싹이야.
아!
오호, 좀 촐싹대긴 하네.
<laughs>
어? 혈귀왕 탄지로 나왔다.
이제 나 살려도 안 주는 거야.
안되겠다.
그냥 가버리네. <laughs>
어이 뿌어요.
왜요? 응?
어이 받아라. 태경의 피다.
<laughs> 하, 태경입니다.
<laughs> 받아라.
<laughs> 받들겠습니다.
너도 결국. 와, 됐다.
무단피 아니고 태경피잖아.
<laughs>
<laughs>
결국 이렇게 됐구만.
근데 태경님, 전 아직 약한 혈귀인데요.
이제 파밍해야지. 좀 나눠줘, 태경?
네, 태경피 나눠주세요. 무단피 주지 마세요.
아, 무잔피 주면 어떻게 돼요?
무단피 안 먹어요, 칵테일.
아, 이거 다시 만들어야 돼.
<laughs> 잠 안 잤더니 나왔다.
자, 받아라. 그냥 한 세트. 통 크게 준다.
헌혈 감사합니다.
그거 먹어봐. 그럼 체력이 진짜 쑥쑥 올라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이게 진짜 세진다고.
더 강한 힘을 손에 넣었습니다.
그리고 받아라. 먹을 거다.
<laughs>
<laughs>
와, 한 세트 먹어서 지금 기본 체력 2줄에 6칸이 생겼어.
가자.
한 세트를 먹어야 그렇게 돼. 또또또또또또또.
일단은 요 촉수 이것도 주고 싶지만 이거는 운이 좋아야 된다.
<gasps> 눈이 진짜 너무 편하네.
에?
<laughs>
밝다니까? 이 세상이 얼마나 밝은데.
그리고 엄청 빨라.
그래서 이제 기살대원 보이면은 기살대원도 파밍해야 돼.
나 죽으면 어떡해?
그러면은 그냥 죽어야지 그럼. <laughs>
예, 그런 게 어딨어.
그렇게 약하면 죽어야지. 태경의 피를 받았는데.
예. <laughs> 와, 뭐야?
아라라.
기살대원이었던 거 한 번 먹었는데 배고픔이 그냥 순식간에 차는데?
좋다니까 엄청. 내가 그래서 혈귀가 되자 했잖아.
하지만 무단피잖아. 여기 무단 있나봐요.
와, 이 세상 망했나? 이제 혈귀의 세상인가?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와, 뭐야? 어우, 좀 센데.
사랑의 호흡.
와, 날라다녀.
촉촉.
그냥 고수야 이제.
촉촉. 촉촉.
뛰어다니면서.
와, 그냥 슥슥슥 하면 애들이 다 죽어버리는데?
M 그거 눌러봐. 반전 발현.
난 아직 그 문구는 안 떠.
아직 그 정도 급은 아닌가. 이게 진짜 급이 뭔가 있나 보네.
나 하연 오래.
축하, 축하, 축하.
감사합니다. 하연 4입니다.
바로. 계속 성장하라.
네, 알겠습니다. 네즈코다!
레지코?
네즈코 귀엽습니다. 어? 네즈코!
<laughs> 무잔이다. 무잔 잡아야지.
하연 2입니다.
오! 완전 이제 와, 어때?
기우를 잡았습니다.
강해진 느낌.
아주 좋습니다. 갑자기 하연 1이 되었습니다.
이거라니까. 잘 가라 무잔.
오.
파밍?
냠냠냠냠.
벌레호 무기 얻고 싶긴 한데 안 나오네.
맞아, 우리 한 번도 안 써봤어.
그러니까 혈기약 나왔다.
벌레 호흡이 안 나와서. 음주랑 싸우고 있어.
평타 때려서 뭔가 도전과제 되게끔 하고.
전 약하니까 구경할게요. <laughs>
당신 이제 민간인 아니다. 강해진 거다.
탄지로를 상대할 정도로 강하진 않아요.
와, 요 촉수 저거 얻고 싶은데? 세 보이는데?
강해 보이긴 합니다. 아우, 무단 왜 이렇게 많대.
까비.
아무것도 안 났다.
와, 쟤 근데 끝도 없이 나온다. 계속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. 바로 그냥 또 반전 발현해버리고.
밥 한번 먹어주고 나도 반전 발현해주고.
다 잡아, 다 잡아.
아, 나 죽어. 피 한 줄 남았어. 또로로로로로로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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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그럼 도망다니면서 귀살대원 먹으면 돼.
암냠냠냠냠냠. 오. 와!
암주도 끝났구만. 오!
저 상현 6이에요.
상현이 되었구만.
하하하하.
그러면은 한번 소환해봐? 요리이치? 세상은 밝아졌다.
와, 무전 죽는다. <laughs>
소환해볼게.
네.
혈기 쁘허는 과연 버틸 수 있을까?
디딩.
와! 어? 오! 오! 나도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<laughs>
순식간에 피가 세 줄이 사라졌어. 그냥 한 대 총 맞았는데.
뭐야, 이거 절대 못 이기는 건가?
근데 원래도 요리이치가 모든 혈귀를 이기고 무잔도 목숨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센 귀살대원이었잖아.
그러니까.
나 귀살대원 됐어.
잠깐만. 아, 안녕?
<laughs> Hi. 내가 여기서 오, 우와, 무잔이랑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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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움직임이 다 다른데?
와, 체력 사는 거 봐!
아, 왜 날 공격해?
<laughs>
<laughs> 아니, 왜 날 공격해? 나 구경꾼인데.
자, 오늘 한번 그냥 내 혈기 인생을 마지막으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혈귀 인생 끝났어.
<laughs> 평화롭게 사는 거야, 여기서 지면은.
<laughs> 나 오래됐는데. 어.
나와라, 촉수들아! 덤벼!
아이, 촉수가 나 때리잖아.
와, 한 대! 와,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 오! 와, 절대 못 이겨. 두 대 맞았더니 피가 다 달았어.
와. 어, 그래?
와.
대박이다.
그래도 나 피가 8칸이라서 좀 버티긴 했는데, 와, 좀 무서운데?
어.
와, 쳐다본다, 저기서.
와.
간다, 제13형. 해호흡! 똥! 똥!
오!
또또,
<laughs>
아! <laughs>
와, 따라가는 거 봐. 속도 자체가 말이 안 돼.
도망쳐!
혈기 수준이야, 혈기 수준.
나 도망쳤다, 근데. 와, 아니, 너무 세.
와.
일단은, 와, 저 녀석은 이길 수가 없다. 불가능.
불가능. 진짜.
쟤는 아직은 자연적으로는 절대 안 나오는 이유가 있네. 너무 세.
응. 너무 세요.
도망쳐.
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
와, 그래서 아무튼 귀칼에 이제 있는, 네즈코당. 오, 나왔다. 와, 자연적으로 나왔다.
<gasps> 진짜 대박.
있었는데 어디 갔냐? 누나가 먹었나?
어, 내가 먹었어!
와, 이게 나오긴 하네, 확률.
혈기술
그래도.
폭혈.
푸주쿠 떠나자. 저기가 바로 우리 집이야.
어디?
여기.
아, 오케이.
아이고.
아, 여기 렌고코네 집 아니야?
따라란.
<laughs>
여기 편안하게 여기서 쉬어야겠다.
맞네, 여기 렌고쿠 집이네.
뜨뜻하다. 이렇게 혈기 태프는
평화롭게 살기로 했다.
도망치기로 했다. 와, 너무 세네.
맞아.
그래서 귀칼 모드 진짜 나온 거 한번 다 해봤고요. 뭐 안 한 게 있다면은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, 아마 이 제작자가 만든 또 다른 모드 주술회전 잘 모르는데?
으흠. 으흠. 나 주술회전 1기까지 봄.
뭐야, 그래도 쁘허가 좀 아는구만. 그래서 한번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한번 다음에도 해보도록 할게요.
헤헤.
일단은 귀칼 모드는 업데이트 된 모든 것을 다 해봤다.
좋아요.
그럼 안녕.
나. 안녕.